안녕하세요. 다잇는교회 이성훈 목사입니다. 세계적인 팬데믹 현상으로 우리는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꼭 붙잡고 있던 엄마의 손을 놓쳐버려 갈 길을 잃어버린 어린아이처럼 슬프고 외롭고 지치고 불안하여서 쉽게 무력해지곤 합니다. 몸뿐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도 언택트 되어버린 우리의 현실을 고민하면서 새로운 교회의 모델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잇는교회는 언택트를 넘어 온택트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 그 너머 크고 작은 일상에까지 복음이 흘러가게 하는 것에 목적을 담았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잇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가며 그 사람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든든히 이어지도록 마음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걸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며 이 땅에 지치고 힘든 이들의 마음에 힘이 되기를 소망하며 여러분을 다잇는교회의 첫 예배 자리로 초대합니다. 바로 내일 오전 11시 유튜브에 다잇는교회를 치시고 들어오세요. 실시간으로 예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